코팅기 없는 자, 다이소를 찾다. 여러분, 저 지금 일 인 창업하고 사무실 인테리어 중입니다. 가게 이름도 막 정했고 프린터로 출력한 글자도 정성껏 뽑았죠. 그런데 막상 유리창에 붙이려니 뭔가 허전하더라고요. 비 오면 다 젖고 해 쬐면 색 바래고 이거 그냥 종이만 붙였다간 며칠 못 가겠구나 싶은 거예요. 그럼 뭐다? 코팅이다. 그런데 코팅기가 없어요. 이 작은 사무실에 전기 포트는 있어도 코팅기는 없습니다. 그걸 사자니 또 많은 돈이 깨지겠죠. 지금은 백 원도 아까운 시기잖아요. 그래서 저는 또 믿고 가는 다이소로 달렸습니다. 다이소에서 발견한 A4 손코팅지 육 매 단돈 천 원. 정말 이걸로 될까 싶었지만 지금 상황에서 선택지는 없었죠. 당장 계산대에 올리고 집으로 달려왔습니다. 작업을 시작했어요. 출력한 로고랑 오픈 준비 중입니다. 안내문부터 코팅을 하려고 했죠. 조심스레 코팅지를 펼치고 접착면 보호지를 살살 떼고 종이를 맞춰 넣고, 그런데 말입니다. 처음 붙일 땐 손이 좀 떨렸어요. 이거 한번 붙이면 못 떼는데 싶어서 기포 생기면 어떡하지 싶었는데 다행히 밀대로 밀면서 붙이니까 꽤 깔끔하게 되더라고요. 써보니 느낀 현실적인 장단점, 좋은 점부터 말씀드리면요. 첫째, 진짜 싸요. 천 원이면 스타벅스에서 물도 못 사잖아요. 둘째, 기계 없이도 바로 코팅 가능. 셋째, 얇지만 기본 방수는 되고 유리창에 붙이기엔 충분합니다. 근데 단점도 있어요. 기포 생기기 쉽습니다. 마음 급하면 망합니다. 정신 수양하고 작업하세요. 완전 방수는 아니고 비바람 부는 외부에는 비닐 커버 덧씌우는 게 더 안전할 수 있어요. 그리고 위치 잘못 잡으면 다시 떼기 어려워요. 붙이기 전 정렬 필수입니다. 결론, 열악한 창업 초기에 든든한 아군. 이거 덕분에 제 가게 유리창 지금 아주 프로페셔널하게 보입니다. 출입문에는 영업시간 안내, 안쪽에는 메뉴판, 그리고 전단지까지 다 이 손코팅지로 해결했어요. 물론 라미네이터가 있다면 좋겠지만 초기 창업에 무슨 여유가 있나요? 가성비 하나로는 진짜 최고입니다. 그래서 제 결론은요. 코팅기 없는 일 인 창업자에게 다이소 손코팅지는 희망입니다. 저처럼 인테리어 직접 하시는 분들, 유리창에 뭔가 붙이고 싶으신 분들, 당장 다이소 한번 가보세요. 제가 구입한 A4 손코팅지 온라인 구입도 가능해요. 채널 더보기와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